네, 2023년 고1 9월 모의고사 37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약간의 과학적인 지문이 들어갔는데 기타가 크고 선명한 소리를 낼 수 있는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타 줄을 튕기게 되면은 얘가 이제 아주 많은 진동을 일으키게 될 건데 그 줄 자체가 만드는 소리는 사실은 작아서 우리가 잘 들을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기타의 body, 우리 몸통 부분이랑 연결이 되면 그 소리가 그 몸통 안에서 더 증폭이 되겠죠. 그리고 그것이 다시 이제 공기를 통해서 우리의 고막으로 도달할 때 그 같은 어떤 처음에 이제 줄을 튕겼던 그런 파동과 똑같은 어떤 진동수를 가지고 우리 귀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소리를 듣게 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내용 한번 들어가 볼게요. When you pluck a guitar string 했으니까 너가 기타 줄을 뜯을 때 it moves back and forth. 그것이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근데 hundreds of times every second. Every 나온 다음에 단수 나왔죠? 그래서 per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1초마다, 그러니까 매초 수백 번씩 이리저리 움직이게 될 겁니다. 당연히 이 움직임은요, 너무 빨라서 그 결과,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고 해석이 되죠. 이 움직임은 너무 빨라서 너는 그 움직임을 당연히 볼 수는 없어요. 여기서 it이 나타내는 거는 this movement겠죠. 빠르니까 그 움직임을 볼 수는 없고요. 너는 이제 그냥 흐릿해진 그런 윤곽만을 볼 겁니다. 그 움직이는 줄의 윤곽만을 보게 돼요. 자, 그러면 strings vibrating, vibrating 뒤에 앞에 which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In this way, on their own. 했으니까 on their own 하면 스스로 이런 뜻이죠. 스스로 이런 식으로 진동하고 있는 이런 줄들은요, 이제 거의 어떠한 소리도 만들질 않습니다. 그래서 hardly는 거의 뭐뭐 않다 라는 부정어로, 준부정어로 사용이 되죠. 거의 어떠한 소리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줄이 너무 이제 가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공기를, 주위에 있는 공기를 많이 이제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 소리가 많이 나진 않아요. 자, but 하지만 if you attach a string, 너가 이제 줄을 to 어디에다 다냐면요. Attach가 어떻게 쓰냐면 attach A to B. A를 B에 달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그래서 너가 줄을 만약에 텅 비어 있는 큰 어떤 박스, 다시 말해서 기타 몸통과 같은 커다란 박스에다가 줄을 이제 여러분이 달게 되면 그러면 그 진동은 is amplified 했으니까 수동태로 쓰였죠. 증폭이 될 겁니다. 그리고 the note, 음이 들리게 될 거예요. 아주 크고 선명하게 들리게 될 겁니다. 그럼 그 줄의 진동은 is passed on, 전달이 될 거예요. to 어디로 전달이 될 거냐면 기타 몸통의 나무판으로 전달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전달이 된 이 이제 vibration 했으니까 아, 이 기타 몸통의 그 나무 판자는요, 이렇게 돼서 여기서는 이제 선행사가 뭐냐면 이제 which의 선행사는 이 나무 판넬을 부연 설명으로 받고 있는 거예요. 이 나무, 그래서 이제 뒤에 동사가 vibrate라는 복수로 들어갔죠. 왜 그러냐면 앞에 있는 panels가 복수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리고 그것은 이제 이리저리 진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at the same rate as the string 했으니까 그 줄과 같은 속도로 떨리게 될 거예요. 그럼 그 나무의 진동은 또 뭘 만들어내냐면 더 강력한 파동을 in the air pressure 했으니까 공기 압력에 더 강력한 파동을 만들어내게 될 거고요. 그리고 그것들은 다시 똑같이 여기서도 and they로 쓸 수가 있는데 선행사가 the waves고요. 이거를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컴마 which를 사용을 한 계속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계속적 용법이 두 번이나 나왔는데 컴마 다음에 that은 나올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나무에 있는 진동이 더 강력한 파동을 공기 압력에 두게 될 건데 그 강력한 파동이 travel, 여행하는 거예요. 이제 이동하는 겁니다. Away from the guitar 했으니까 기타로부터 더 멀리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이제 파동이 reach your eardrums 했으니까 너의 고막에 도달할 때, 자, 여기서 reach는 자착타예요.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reach to 명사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왜냐면 reach가 타동사니까 뒤에 바로 목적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 파동이 너의 고막에 도달할 때 그것들은 flex in and out 했으니까 굽이쳐 들어오고 또 나가고 할 겁니다. 근데 the same number of times 했으니까 1초당, <clears throat> 아까는 every로 나왔었죠? 1초당 이제 그 같은 동일한 그런 횟수로 굽이쳐 들어오고 나갈 겁니다. 뭐와 똑같이 들어갈 거냐면 원래의 줄과 똑같은 이제 횟수로, 초당 횟수, 다시 말해서 진동수로 굽이쳐 귀 고막으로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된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 어떻게 기타가 크고 이제 분명한 소리를 만들 수 있느냐, 이거는 이제 막 이리저리 원래는 줄이 막 이리저리 움직이는데요. 이 움직임은 사실은 볼 수가 없어요. 흐릿한 윤곽만 우리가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소리도 잘 나지가 않습니다. 이제 그게 이제 많은 공기를 밀어내지 못하니까요. 하지만 커다란 이런 기타 몸통 같은 커다란 속이 빈 상자에다 줄을 달면 그 진동이 증폭이 되어서 소리가 잘 들리게 될 거고요. 여기 이제 나무판으로 전달해서 기타 몸통도 똑같은 속도로 이리저리 떨리게 될 거예요. 자, 그 나무의 진동은 또 다시 공기의 압력에 더 강력한 파동을 만들어서 기타로부터 멀어지게 만들 건데 이게 고막에 도달할 때 원래의 줄과 초당 동일한 횟수로 굽이쳐 들어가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동수 자체가 달라지는 건 아니고요. 똑같은 진동수를 가지고선 전달이 되어질 건데 거기에서 소리가 어떤 공간을 통해서 조금 증폭이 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내용 이해 잘 하셔야 돼요. 이제 진동수가 바뀌는 건 아닙니다. 진동수는 똑같고 그 진동수가 만들어내는 소리가 어떤 공간에서 증폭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차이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